애플 기기에서 화면을 녹화하는 법. 컴퓨터도 필요 없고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만 있으면 됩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사파리에 들어가셔서 구글 검색창에 에스에이치오유라고 치시면은 제일 첫 번째 검색 결과창에 다운로드 슈티비 for 아이오에스라고 뜹니다. 여기서 jailbreak는 당연히 탈옥된 기기에서 녹화하실 수 있고요. 시디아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일 밑에 거 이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제일 첫 번째 슈티비라고 돼 있는데 아이콘, 슈티비 아이콘 왼쪽에 녹색이라고 떠있죠. 녹색이 떠있어야 얘가 작동이 된다는 뜻입니다. 요거를 설치 하시면은 바탕화면에 설치가 되는 중입니다. 저는 이미 탈옥을 해서 시디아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 어플로 깔아놨고요. 탈옥되지 않은 애플 기기들은 이걸로 신뢰할 수 없는 앱 개발자라고 뜨지만 안 털리니까 신뢰 눌러주시고 Sign in, 로그인을 눌러주시면은 앱스토어에서 이 슈티비라고 어플을 깔아줍니다. 여기서 로그인을 하시고 가입을 하시고 회원가입 로그인을 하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리코드 스크린을 눌러서 화면을 녹화하시기 전에 항상 주의하실 점은 설정에 들어가셔서 손쉬운 사용, 일반, 설정, 일반, 손쉬운 사용, 맨 밑에 assistive touch를 활성화시켜 주셔야 이렇게 검은색 이런 거를 활성화시켜 주셔야 화면이 정상적으로 녹화가 됩니다. 요게 없다면은 탈옥되지 않은 업, 애플 기기들은 화면 결과가 검게 나오니까 항상 켜주셔야 되고요. 불편하시더라도. 그리고 화면 상세 설정은 녹화하시기 전에 나오니까 찾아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